평행선과 삼각형의 모양에 대해서 공부합시다. 자, 우린 지금 평행선에서 동위각과 엇각의 크기가 같다는 걸 공부하고 있어요. 자, 그래서 동위각의 크기는 같습니다. 마찬가지로 엇각의 크기도 같죠. 자, 그 다음 두 번째. 자, 삼각형을 떠올리면 삼각형의 세 각의 크기의 합은 몇 도예요? 180도란 걸 알고 있죠, 우리가. 네, 그걸 머리에 떠올리면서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자, 그림에서 L과 M이 평행할 때 x-y의 크기를 구하세요 라고 했네요. 자, 일단 여기가 75도니까 평행하니까 동위각이니까 이 각의 크기도 75도겠죠. 자, 그러면 y는 180에서 75를 빼면 되니까 y의 크기는 105도가 나오겠네요. 자, 그 다음 두 번째. 방금 우리가 삼각형의 세 각의 크기 합은 180도라고 봤습니다. 자, 그럼 여기 30도, 여기 75도 하니까 나머지 이 각의 크기도 75도라는 걸 알 수 있겠죠. 됐죠? 네, 75도입니다. 그러면 x는 몇 도예요? 180에서 75로 빼면 x도 마찬가지로 105도가 나오네요. 그러면 x-y의 값의 크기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정답은 0이 되겠네요.